반응 중에 막 은하 수습 마녀 같다 약간 이런 반응 받거든요. 아직 귀여운 부분이 좀 남아있어서 그런가 봐요. 저는 깜찍이 마녀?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저는 6명 다 찰떡이라고 생각해요. 저는 네 <laughs> 6명 다 찰떡. <laughs> 6명 다 찰떡이라고 생각하는데 신비는 그렇게 생각 안 하나 봐요.
저도 6명 다 찰떡이라고 생각을 해요. 이거 누구 하나 꼽기가 어렵죠. 이거 누구 하나 꼽기가 어렵죠. 타로 카드를 좀 많이 들었으면 좋겠어요. 타로 카드가 진짜 여름에 이렇게 묻히기는 아쉬운 노래라 타로 카드가 좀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어요.
네, 불 나온대요. 용가리 돼야지. 제가 제 파트 때 입에서 불 나오는 효과 해주시면 안 돼요? 새빨간 꿈을 꾼다. 파고 뜬다. 저요? 아, 이런 거 누가 해줬으면 좋겠다. 내가 내 입으로 하기가. 저는 어떤 마녀예요? <laughs> 제가 제 입으로 얘기하긴 힘들어서. 말씀하세요.
네, 녹화 간대요.
녹화 가는 마녀. 여러분, 수식어를 생각해주세요. 유주는 어떤 마녀일까요?
어떤 것도 어떤 말도 날 멈출 수 없어. 춤을 춘다. 내 안에 별이 뜬다. 꿈이 그려온 축제의 막을 열어줘.
지금 무슨 시간? 예린이의 인터뷰 시간. 원래 들었거든요. 나는 무슨 마녀랄까 <laughs> 생각해봤는데 저는 못된 마녀 할래요. 평소에 착하기 때문에 <laughs> 마녀 컨셉할 때는 한 번 정도는 못되지 않아도 괜찮지 않나. 이거 아시죠? 꼭 이렇게 말하는 애들이 안 착한 거. 버디들도 알 텐데 그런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걸 되게 힘들어해요. 제가 보면은 수상소감도 잘 말 안 하거든요. 너무 긴장하고 그게 좀 심해가지고 여기서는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약간 일단 우리 버디들 너무 고맙고 우리 헤어 메이크업 선생님들, 그다음에 의상 해주시는 우리 스타일리스트 식구들, 그다음에 회사 식구들, 그리고 매니저님들이 진짜 저희보다 잠을 못 자면서 엄청 고생했거든요. 안무 선생님도 너무 감사드리고 그냥 회사 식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은 쇼챔피언도 감사할 거예요. <laughs> 감사할 수 있겠죠?